지금부터 김두호 후보님께 직접 거제시의 미래를 위한 핵심 공약을 발표하시겠습니다. 후보님 발표 부탁드립니다.
예, 기자분들 감사드립니다. 조선산업 경기 회복에 따른 조선산업 지원 방안, 광역교통망 확충에 따른 신성장산업 기반 구축, 강력한 관광정책이 거제가 살린다는 제목으로 거제시장 재선거 출마 선언 후 처음으로 주요 공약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거제는 최근 조선산업 수주 증가로 외국인 노동자의 고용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낮은 임금으로 인해 청년층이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면서 거제시 지역 경제는 여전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에 강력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거제시장은 거제시의 정확한 현실을 진단하고 현실 문제 해결에 적합한 정책을 실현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동안 전문가 집단 및 시민들과 수차례 만나며 거제의 미래를 고민해왔습니다. 거제시의 8대 후반기 경제관광위원장 재임 당시 가덕도 신공항 배후도시로서의 거제시의 발전 전략 정책 토론회와 조선해양 회복기에 거제시의 대응 방향 정책 토론회를 두 차례 개최한 바 있습니다. 또한 현직 거제시의 부의장으로서 거제시 현 상황을 누구보다 잘 파악하고 있으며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거제시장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거제시는 조선업에 편중된 산업구조로 인해 경기 변동에 따라 지역 경제가 크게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물류산업, 관광산업 및 마이스 산업 등으로 산업구조를 다각화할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향후 남부 내륙철도와 가덕신공항 건설, 국도 5호선 마산 거제 간 연결, 대전 통영간 고속도로 연장 등 거제시 주변의 광역교통망이 대폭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물류산업, 관광산업, 마이스 산업의 활성화를 위한 최적의 기회가 될 것이므로 이에 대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조선산업 경기 회복에 따른 조선산업 지원 방안과 광역교통망 확충에 따른 신성장산업 기반 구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제의 조선산업은 최근 선박 제조업 중심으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으며 한화오션의 MRO 산업 수주 증가로 인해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조선산업의 고도화와 신성장 산업 기반 구축을 위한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디지털 기반 스마트 조선기술센터 건립을 통해 조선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겠습니다. 조선해양 제조혁신 클러스터를 조성하여 첨단 조선기술 개발과 생산혁신을 이루겠습니다. 그리고 조선업 및 해양 모빌리티 R&D 센터를 건립하여 미래조선 해양산업을 선도하겠습니다. 신규 산업단지 확대를 추진하여 조선업 및 신성장산업 기반을 강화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거제시 신산업단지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하여 신규 산업단지 조성 후보지를 발굴하고 경상남도 산업단지 조성 종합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경제자유구역의 거제 확대 추진과 함께 가덕도 신공항 배후도시의 전략산업 육성을 통해 물류산업을 비롯한 신성장산업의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관광휴양 및 해양산업과 연계한 마이스 산업을 육성하고 복합물류 및 관광휴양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거제에서 가덕도 신공항까지 연경철도 건설을 제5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토록 하고 기업혁신파크 선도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KTX 역사 역세권 개발 사업을 통해 거제의 미래 성장 동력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두 번째 핵심 공약은 강력한 관광정책입니다. 강력한 관광정책이 거제만의 내실 있는 경제발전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저는 거제시의회에서 서면섬길 연구회 활동과 공무부의 출장을 통해 선진 우수 사례를 체득하면서 거제 관광산업의 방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거제 주변 광역교통망이 대폭 개선되면 수도권과 부울경 대도시 거주민들과 외국 관광인들의 관광 수요가 증대되어 관광산업이 활성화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됩니다. 그에 걸맞는 새로운 거제 관광의 틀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전통시장, 관광지 및 주요 상권, 마을을 통과하게 하는 서면섬길 코스 재정비를 통하여 지역경제와 마을기업을 활성화시키고 여성, 신중년 노인분들께 일자리를 제공하겠습니다. 거제를 종주하는 자전거 도로 인프라를 구축하여 장옥 자전거 동호인들의 거제 방문을 유도하겠습니다. 나가사키와 지형적으로 유사한 거제시의 용역을 통해 노면 전차 도입 여부를 추진하겠습니다. 나가사키 노면 전차는 교통수단으로 기능할 뿐만 아니라 지역 관광상품, 축제, 상권 등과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관광자원으로 나가사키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간관광 활성화가 필요합니다. 이미 밑그림은 그려지고 있습니다. 거제시 야간관광 특화도시 기본계획 수립 용역이 23년에 진행되었고 작년에는 시의회에서 야간관광 활성화 조례가 제정되었습니다. 공무부의 출장을 통해 싱가포르, 중국 상해, 일본 나가사키, 후쿠오카 등에서 우수한 야간 경관시설, 야간 관광 프로그램, 야간 경관 조명의 사례를 살펴보았으며 거제시에 접목 가능한 방안을 구상할 수 있었습니다. 공연항 보도교, 장승포 수상공연장, 능포항 수상카페 부지에 야간 음악 분수를 설치하여 시민과 관광들에게 특별한 야경을 선사하겠습니다. 또한 옥포 종합공원 전망대와 오비 전망대 조성에는 포항제철소의 야간 경관사업, 경관 개선사업 사례를 참고하여 양대조선소 야경과 조화되는 경관 조명을 설치해 거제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조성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거제를 수변 감성도시로 조성하겠습니다. 문화관광체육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하는 야간관광 특화도시 공모도 준비하겠습니다. 말로는 관광도시를 표방했지만 거제는 체류형 관광지라고 할 수 없었습니다. 야간관광이 체류형 관광 유도와 경쟁력을 올리는 중요한 콘텐츠인 것입니다. 거제시 자연경관 및 기존 관광시설과 조화하는 야간관광 개발 전략을 마련하겠습니다. 수용태소 안비와 야간관광 통계 정비 등을 포함하는 마스터 플랜을 만들 것입니다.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길 기다리듯 유망 기업들이 거제로 거저와 주기를 바랄 때가 아닙니다. 거제시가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개발하고 틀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거제의 도시 야간 관광이 제대로 갖춰지면 관광객 유입과 유동인구 증가를 바탕으로 빅데이터를 활용한 관광 활성화 전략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도심 지역, 골목 상권, 전통시장 활성화로 이어지고 지역의 일자리 창출과 사회적 기업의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투자 유치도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와 함께 무장애 관광 및 권역별 야간 관광 특화 사업을 적극 추진하여 강력한 체류형 야간 관광 정책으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장기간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환경에서 마음껏 공부할 수 있도록 교육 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할 것이며 시민 누구나 쉽게 참여하여 즐길 수 있는 문화예술 환경을 조성하고 우리 이웃이 소외되지 않는 촘촘한 복지 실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 김두호는 규모만 크고 실현이 불투명해 보이는 허황된 공약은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강력한 관광정책은 준비된 공약이자 가능한 공약입니다. 거제경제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뚜렷한 방향입니다. 거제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더 살기 좋은 도시로 성장시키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공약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분야별 공약은 보도자료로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